안녕하세요. 당신의 다름을 찾아드리는 열정 메이커 장정은입니다. 요즘 MBTI 굉장히 관심도 많고 핫하잖아요. 사실 제가 여기에 있는 저의 책, 네, 남편 대신 출근하는 워킹맘입니다. 네, 이 책 안에서도 저와 저희 남편의 MBTI에 대해서 살짝, 네, 언급했던 적이 있어요. 저와 저의 남편은 MBTI가 단 하나도 일치하는 게 없어요. 정말 반대의 유형이 이렇게 알콩달콩 <laughs> 잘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내용을 보고 MBTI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좀 소통도 잘하고 어떻게 하면 나의 유형을 바탕으로 이 험난한 <laughs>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소통이나 가족 셀프 리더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요즘에 왕성하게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관심 많으신 MBTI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의미인지 MBTI 뜻과 그리고 MBTI를 가장 이제 저희가 큰 카테고리로 볼 수 있는 선호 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MBTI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혹시 뜻 알고 계세요? 생각보다요. 제가 강의 진행할 때 가장 먼저 여쭤보면 알고 계신 분을 솔직히 한 번도 못 만났어요. 근데 어쩌면 다 당연한 걸 수도 있고요. 저도 사실은 몰랐는데요. 알고 보면 되게 재미있어요. MBTI의 뜻은 M과 B가 뭘까요? 의외로 되게 간단해요. 사람의 이름입니다. 마이어스와 브릭스라는 그 모녀 사이인데요. 그 두 사람이 이 심리 검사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의 이름은 캐서린 쿡 브릭스라는 이름이고요. 그리고 딸의 이름은 이사벨 브릭스 마이어스. 그래서 마이어스의 M과 브릭스의 B를 따서 MB, 그리고 타입, 네, T는 타입의 T고요. I는 인디케이터, 예, 유형 검사, 뭐 요 의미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모녀가요, 융, 심리학자 융의 그 심리 유형 이론을 바탕으로 개발한 검사라고 해요. MBTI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널리 쓰이는 지금 심리 유형 검사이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서도 특히 또 젊은 친구들, MZ세대나 10대들한테 더 관심을 또 많이 보이고 있고요. 요즘은 자기소개도 MBTI로 할 만큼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MBTI를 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그 4가지 선호 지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쉽고, 그리고 또 이 4가지 선호 지표만 잘 기억하면 아, 나랑 이런 점이 달랐구나. 그리고 타인의 MBTI를 볼 때 아, 저 사람은 저런 유형이겠구나 라고 예측이 가능해요. 가장 쉬운 건 바로 E와 I죠. 네, 이 양쪽에 되게 완전 정반대의 유형인데 E와 I의 유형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세요. E 유형은 외향형이고 I는 내향형이라는 걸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외향형은 밖으로 에너지를 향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고 또 사람을 만남으로써 에너지를 또 충전도 하고 되게 힘을 얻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I 유형은 사람을 만나는 걸 싫어하진 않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설사 만나고 왔다 하더라도 혼자 좀 자기만의 시간을 가짐으로써 에너지를 또 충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런 게 특징이에요. 이 유형들은 만나자라고 약속하면 되게 즐거워하고 그 약속에 대해서 당연하게 나가고 싶어 하죠. 근데 I 유형들은요, 나가는 거는 약속을 해요. 근데 딱 날짜가 되면 고민한다고 해요. 아, 괜히 약속 잡았나? 좀 귀찮아하기도 하고, 아, 또 후회하기도 하고, 나갈까 말까 고민도 한다고 합니다. 제가 강의 때 진행을 해보니까 대부분의 I 유형들은 그렇다고 해요. 막상 나가면 또 잘 놀고, <laughs> 잘 어울리는데 나가기 전에 좀 되게 귀찮고, 가기 싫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유형들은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글로 쓰거나 생각을 막 심도 있게 정리하는 것보다 말이 먼저 편하고 말이 우선으로 <laughs> 하는 스타일이고, I 유형은 또 반대예요. 말로 먼저 하는 게 좀 힘들고 불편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생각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글로 좀 적고, 그 다음에 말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편안하게 느끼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MBTI는요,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이건 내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만들어진 유형이 아니고요. 내가 살아오면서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검사가 정말 제대로 한 검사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뭘까요? S와 N의 유형이에요. 요것도 또 잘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S와 N의 가장 큰 차이는 제가 사과를 예를 들어볼게요. 사과 딱 떠올리면 S 유형들은 딱 보고 듣고 만져보고 뭐 딱딱하다, 빨갛다, 네, 이런 정도의 그 실제로 경험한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인식하는 유형입니다. 대신 N은요, N은 또 육감을 사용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과를 딱 보면 스티브 잡스를 떠올릴 수도 있고요. 백설공주를 떠올릴 수도 있는 약간 이면에 좀 다른 뜻도 의미도 생각을 하는 그런 유형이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S는 오감형이라면 N은 육감형이고요. 미래를 더 내다볼 수 있는 통찰력이 있지만 또 S 유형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그것으로 분석을 하는, 받아들이는 그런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T와 F예요. T와 F는 판단을 하는 기능인데 T는 말 그대로 굉장히 이 think, 생각해서 객관적이고 분석적인 유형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아, 이게 맞다라고 합당하게 이제 판단이 돼야 그 다음에 액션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고요. F 유형은 그 상대방의 감정을 더 유의하고 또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들이세요. 그래서 어쩌면 공감도 더 잘하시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타인을 되게 많이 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판단을 할 때 예를 들어 어떤 사건이 있거나 문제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T 유형들은 그걸 그대로 받아보고 그리고 되게 냉철하게 좀 분석하는 경향도 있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유형이고요. F 유형들은 설사 그렇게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이 관계에 있어서 불편해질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그대로 표현하거나 오히려 그러지 않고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F 유형들이 관계는 더 좋을 수 있으나 안타깝게 또 이 속으로 끙끙 앓고 상처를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대신 T형들이 무조건 되게 막 냉철하고 그렇진 않아요. 근데 일단 사고를 할 때 그리고 그것을 판단을 할 때 더 선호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것을 더 오히려 잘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J와 P예요. <laughs> 가장 좀 뭔가 더 좋다 나쁘다를 판단을 많이 하는 유형인데요. 사실 예를 들면 여행을 떠올리면 J와 P를 구분하기가 제일 좋아요. 여행을 우리가 내일 제주도를 간다. 네, 그러면 보통 제주도 여행 가기 전에 J형들은 벌써 쫙 다 뭐부터 해야 되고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고 머릿속에 이미 이게 계획이 짜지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해야 이게 편안한 분들이에요.
대신 P형은 너무 구체적이고 너무 타이트한 계획은 오히려 피곤하게 생각을 하죠. 그때그때 해야 될 건 하지만 유연하게 대처를 하고요. 그리고 또 임기응변에 능합니다. 그래서 J형들은 그 계획을 세우는 게 오히려 본인들이 편안하게 느껴요. 그렇게 되어 있어야 아, 내가 뭔가 행동을 할 때 그거대로 하면 되겠구나라는 그 편안함, 안도감을 느끼고요. P형들은 오히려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로 느낄 수도 있고 뭐 그렇게까지, 예, 그리고 또 설사 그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굉장히 잘 대처를 합니다. 그래서 J와 P가 뭐가 더 좋다 나쁘다는 없어요. 근데 저희 집의 아이들을 보면 보통 J형은 되게 좋은 거고 P형은 되게 게으르고 계획도 없고 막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P형의 장점은 굉장히 융통성 있고 유연하고 그리고 또 막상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임박했을 때 굉장히 몰입도가 높고 해내긴 해요. 근데 이제 J형 같은 경우는 좀 계획적으로 이렇게 착착착 해나는 편이면 P형은 좀 이렇게 막 몰아서 벼락치기에 되게 능한, 예, 그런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워낙 MBTI가 요즘에 되게 핫하고, 예, 관심도 많고 그래서 알고 계신 분도 많은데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MBTI는 하나의 도구예요. 그래서 물론 내 유형을 검사를 하고 내 유형이 맞다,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은 제가 말씀드린 그 아까 네 가지의 그 선호지표 유형이 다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공식 검사를 하면요, 그 E와 I의 수치, 그 다음에 각각 그 지표별 수치가 다 나오는데 그게 높은 사람도 있고 조금 낮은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것도 어느 거는 조금 되게 강하게 그렇게 해야 편안하지만 나는 이럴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어요 라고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막 맞다 틀리다 라기보다는 아, 내가 요런 게 조금 더 편안하게 느끼는구나. 나를 생각할 땐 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타인을 이해할 때는 아, 나랑 이런 점이 조금 다르구나. 그래서 저 사람은 저게 더 편안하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도구로 사용이 되죠. 그래서 요즘은 MBTI가요, 자신을 이해하고 그리고 또 타인을 이해하는 그 방법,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녀, 그리고 또 회사에서는 조직에서는 뭐 상하 뭐 이렇게 직장 상사 아니면 동료 아니면 팀워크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면에 MBTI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그 의미를 알고, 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가장 기본적인 MBTI의 의미와 4가지 선호 지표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앞으로 MBTI에 대해서도 점점 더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또 준비해서 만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